지난 이천일 년 영화 친구의 흥행으로 이천 년대 초 충무로의 블루칩으로 불렸던 유오성이 이번에는 반항아 역할에 물올라 있는 신인 김우빈과 함께 영화 친구 투로 돌아왔습니다. 시사회 그리고 영화 팬들과의 특별한 만남이 있었던 현장 화면으로 함께하시죠.
네가 가라. 하와이.
팔백이십만 관객을 동원하며 한국 영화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영화 친구가 십이 년 만에 돌아왔습니다.
바람이나 좀 쐬고 오시죠. 아, 일이 너무
성우이다. 최성훈.
친구의 곽경택 감독이 다시 메가폰을 잡은 영화 친구투는 지난 사 일 시사회를 통해 공개됐는데요. 전작에 이어 십칠 년 후에 준석을 연기한 유오성과 장동건의 아들로 등장한 김우빈은 나란히 올블랙 패션을 선보여 눈길을 끌었습니다.
친구 삼 편이 나온다면 저는 굉장히 즐거운 마음으로 달려갈 것 같습니다.
끝내야죠. 또 하나는 아, 떠나보내야 된다는 생각을 하면서 작업에 임했습니다. 사실.
놈한테 맞느냐 그게 문제인데 결정적 순간이었다.
그런가 하면 드라마 신사의 품격과 학교 이공일삼, 상속자들에서 거친 반항아 역할을 맡아왔던 김우빈.
정신적 지주 앙리 까르띠에 브레송이 하신 말씀이다. 누군지는 알고 탄생해야 하지 않겠냐.
영화 친구투에서 그 정점을 찍었다고 해 화제입니다.
기존에 반항아 연기를 몇 번 했었는데요. 못 해봤던 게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내심 아쉬운 부분들이 많았는데 지금까지 했던 어, 반항아 연기 중에 끝판왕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영화 친구에 풀리지 않는 이야기를 그린 만큼 이번에도 흥행에 성공할지 많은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공약 몇만이 넘으면은 이런 공약을 실천하겠다, 이런 공약 같은 거.
제가 무슨 대통령 선거 나가는 것도 아니고. <laughs> 아이고야, 뭐. 글쎄요, 그거 뭐, 뭐, 질러볼까요? 그냥 질러보는데. 만약에 천만이 넘으면요. 제가 광화문 광장에 가서 그 이순신 장군 동상 앞에서 큰 절을 한번 올리겠습니다.
너무 약한 거 아니에요? 천만인데.
그럼 너 해봐, 그럼 너.
어,
그렇다면 김우빈의 공약은 무엇인지 궁금해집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선배님 옆에서 같이.
선생님이라고 불러도 되겠습니까?
김우빈은 걸쭉한 울산 사투리와 액션 연기를 보여주게 될 텐데요.
어른 남자가 내 편 들어준 게 그때가 처음입니다.
영화를 통해 선배인 유오성과 세월을 뛰어넘는 우정을 현실에서도 나누고 있었습니다.
내가 원래 최 씨가 아니라 한성우이가 맞다 카던데.
후배라기보다는 아들뻘이죠. 저 김우빈 씨 어머니가 저보다 한 살 많아요. 그러니까 뭐 자식 같은 사람이고, 아, 내가 정말 정말 좋은 후배와 작업을 한 것에 대해서 아, 조금 희망을 보는 거죠.
같은 날 저녁 이어진 특별 시사회.
두 배우와 진한 우정을 나누고 있는 스타들이 등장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김우빈의 절친 이종석은 청바지에 니트 카디건을 매치한 편한 패션으로 이 자리를 찾았는데요.
네, 어, 예고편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기대 많이 되고요. 기대 많이 되고요. 어, 우빈 씨 영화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친구투 파이팅!
결정적 순간이었다.
드라마 상속자들에서 김우빈과 호흡을 맞추고 있는 제국의 아이들 박형식 역시 함께했습니다.
뭐라는 거야, 미친놈이.
우빈이 형과 함께 촬영을 하고 있어서요. 이번에 초대받고 왔는데 어, 친구투 너무 재미있게 잘 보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드라마 신사의 품격에서 장동건의 아들로 나왔던 씨엔블루 이종현은 그레이 코트로 멋을 낸 모습이었고요.
우빈이 형님 불러주셔서 왔는데 제가 평소에 되게 좋아하는 형님입니다. 어, 친구투 화이팅!
오랜만에 한자리에 선 플라이 투 더 스카이의 환희와 브라이언은 유오성을 응원했는데요.
유오성 선배님이 초대해 주셔서 이렇게 왔는데 친구 원처럼 친구 투도 대박 날 거라고 믿고요. 재밌게 보고 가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각선미를 강조한 홍수와 백진희, 임정은 역시 친구투에 대한 뜨거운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어, 친구투 너무 기대되고요. 영화 잘 나왔다고 소문 많이 들었습니다. 친구투 대박나세요. 화이팅! 네.
앞서 지난 일 일에는 친구투를 기다려온 영화 팬들과 만나는 자리 또한 가졌는데요.
뭐 기대 반 걱정 반이죠. 뭐냐면 한 십이 년 전에 이렇게 사랑을 해주셨는데 좀 한편으로는 아 그때 죽지 않아서 장동건 씨는 죽어서 못 나오고 저는 이제 살아있어서 나오게 되는 경우인데, 아 그거만큼이나 또 많은 책임감을 좀 느끼면서.
전작에 대한 관심이 흥행으로도 이어질지 화제를 모으고 있는 영화 친구투는 십일월 십사일 개봉 예정입니다.